안녕하세요. 주식창고입니다. 사월 십삼일 화요일이고요. 네, 종목들 재료 종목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장기, 아, 이건 뭐 재료라기보다는 예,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종목들 모아놓은 건데요. 네, 지금 삼성전자는 평단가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이십일선을 예, 살짝 터치한 것 같고요. 어, 어제, 그러니까 밤일까요? 예, 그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예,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회의를 소집했고, 거기 이제 삼성전자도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음, 미국의 뭐 시설 투자나 이런 것들 많이 하면 어드밴테이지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삼성전자는 비메모리보다는 이제 메모리 쪽이라, 아, 사실 지금, 어, 조금 비메모리 쪽을 좀, 네, 많이 좀 늘려야 되는데 상황을 좀 봐야 될 거는 같습니다. 네, 어쨌든, 어, 지금 반도체가 굉장히 많이 부족한 상황인데, 네, 좀 그 삼성전자도 그렇고 여기 디비하이텍도 그렇고 조금, 예, 시설 투자나 이런 것들 과감하게 해가지고, 어, 많이 좀 생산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디비하이텍 같은 경우는 지금 평단가 약간 아래에 있죠. 추가 매수를 못해서 반등 주고 다시 반등이 나왔는데, 네, 직전 고점을 좀 제대로 돌파하지 못한 모습이 좀 보였고요. 지금 자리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삼성전자 우선주도 평단가 근처. <laughs> 현대차가 지금, 음, 계속, 어, 생산이 좀 늦춰지고 있죠. 반도체가 부족해서. 근데 지금 그림은 좀 좋아 보이네요. 예, 예쁘게 반등하려고 하는 모습처럼 보이고 평단가 아래에 있고, 카카오는 현재 보유하고 있지 않고, 예, 현재 정지죠. 그래서 십오일부터 아마 분할해가지고 액면 분할해서 이제 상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엘지전자도 평단가 근처. 자, 에스케이도 많이 올라왔어요. 예. 아, 좀 밑에서 더 받았어야 되는데 지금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문제가 거의 완벽하게 해결이 됐죠. 완벽하진 않죠. 예, 이조 정도를 이제 내야 되는 상황이고, 어, 에스케이아이티라고, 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자회사 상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도 이번에 이제 분할을 하게 되면, 오늘 에스케이텔레콤 한 육 퍼센트 올랐던데 에스케이텔레콤 그 분할된 중간 지주회사가 아마 에스케이 쪽으로 편입될 가능성도 있고, 그래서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손자회사가 아닌 자회사로 격상이 되는 그런 이슈도 좀 남아있고요. 그래서 불과 지금 한 달 정도 됐잖아요. 이때 굉장히 암울했었죠, 에스케이가. 근데 갑자기 이제 여러 가지 이 호재들이 섞이면서 분위기가 좀 좋은 상황입니다. 아, 아쉽네요. 추가 매수를 못해서. 네. 디비하이텍 횡보 중이고요. 현대오토에버는 네, 매수를 조금 조금씩 받았고 지금 올라오는 상황이고요.
현대로템 보유하고 있지 않고, 아, 요건 관심 종목에서 조금 뺄까 봐요. 예, 지금 시장에서 관심을 조금 못 받는 것 같기도 하고, 예, 다우기술은 눌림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정도. 자, 오늘 그린케미칼을, 예, 지금 이십일선 타고 쭉 올라가서 반등을 한번 줬죠. 크게. 어, 크게 줬다기보다 툭 이렇게 한번 올려줬습니다. 그래서 소량씩 이제, 예, 차익 실현하고 있는 중이고요. 예, 이제 열세 개 남았습니다. 다 정리하고. 자, 그 다음에, 네, 이제 재료 종목. 어, 창투사들이, 예, 저는 전혀 지금 보유하고 있지 않은데요. 어, 조정을 줄 시기가 된 것 같다 어제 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예, 이제 내려오고 있고, 미래에셋벤처는 한번 받아볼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예. 다른 창투사들에 비해서 얘는 직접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예, 이제 뭐 지금 참여한 그런 여러 가지 기업들 중에 또 이제 툭툭툭 올라올 수도 있죠. 예. 마켓컬리도 이제 얘기가 좀 나와야 될 것 같고, 다시. 예. 지분이 얼마 되진 않습니다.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예. 그래서 지금 창투사가 디피씨도 그렇고, 디피씨는 아, 지난번 제가 매도한 다음날 상한가를 가서 <laughs> 너무 좀 아까웠었는데, 예, 조금 내려오고 있네요. 아, 오늘 내려왔고 한 하루 이틀 정도 더 흘러주면 이제 잡아야죠. 예. 그 다음에 러셀은, 예, 지난번에 매도하고 다시 잡았는데 평단가 근처에 있는 상황이고, 아, 서플러스글로벌 결국 못 잡았어요. 예, 못 잡아서 지금 쳐다만 보고 있고, 요때 망설였었죠. 예, 요때도 망설였고, 아, 조금 더 내려가면 사야지. <laughs> 여지없이 돌려버렸습니다. 예. 자, 케이씨는 음, 추가 매수도 잘 됐고, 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수익권이고요. SFA반도체는 완전히 반등이, 예, 좀 애매하게 나와서 제가 이십일선도 완벽하게 돌리지 않아서 그때 추가 매수를 안 했는데 조금 그림이 나쁘지 않죠. 예, 그래서 평단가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미반도체는 보유하고 있지 않고, 예, 오늘도 아, 장비 계약 수주 뉴스가 떴더라고요. 한 이틀에 한 번인 것 같아요. 계속, 예, 수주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일단 시설, 그러니까 반도체 업체들, 파운드리 업체들이나 이런 데들이 이제 시설 투자를 하게 되면 이제 장비부터, 어, 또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반도체 장비 종목은 포트에 꼭 하나씩 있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여기서 그때 좀 이거 왜 망설였는지 모르, 모르겠어요. 아니, 물론 뭐 지나고 나서 하는 얘기입니다만, 여기서 왜 조금 더 내려왔으면 했을까요? 바로 받아도 됐는데 어차피 소량씩 매수하는 사람이 <laughs> 아, 망설이느라고 이것도, 예. 한 이십오 퍼센트는 못 먹었네요. 예.
자, 전기차들이 지금 힘을 못 내고 있죠. 예, 반도체가 부족하니까 완성차들도 지금 뭐 출고를 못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예, 공장이 좀, 공장들도 못 돌리고 이런 상황이라, 아, 전기차 종목들은 조금 반도체가 좀 풀려야 얘네들도 같이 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바코는 계속 옆으로 횡보하고 있고, 요거는 진짜 횡보할 때마다 조금씩 모아가면 좋은 기업일 것 같고요. 자, 와이엠티는 지난번에 조금 매도 기회를 줘서 매도했고 이십일선 정도에 오면 다시 매수를 받을 생각입니다. 자, 상장이나 엠앤에이 관련된 종목들, 먼저 대성엘텍, 이제나 저제나 현대모비스 얘기가 언제 나올까 기다리고 있고요. 내려오면 또 받아야 되고, 삼성출판사는 예, 지난번에 슈팅 나올 때 오만 칠천사백오십, 사백이십오 원에 매도하고, 예, 조금 기다려볼게요. 이거 너무 가격이 높아요 지금. 예, 스마트 스터디가 나스닥에 상장하는 거 뭐 다 좋은데 이 얘기가 지금 굉장히 오래전부터 나온 얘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너무 많이 올랐어요. 예, 여기서부터 저기 작년에, 작년 언제였나요? 예, 그 지금 가격이 조금 높아서, 예, 짧게 짧게 끊어 먹었습니다. 그래서 뭐 매수했고 매도 매도 다시 이제 눌려줬을 때 사만 육천백 원 지난번에 매수한 자리 정도 한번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예. 자, 오늘 키네마스터를 저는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아, 지난번에 매수하고 옆으로 기다가 툭툭툭 쳐줄 때 매도 안 하고 그냥 있었는데, 어제 아마 공시가 나왔는데, 음, 뭐 지금 비밀 협약 계약해가지고 지금 협의 중에 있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어, 아직 확실한 뭐 원매자를 못 찾았다라는 메시지로 인식을 했는지 시장에서 어제 시간 외에 공시 나오고 나서, 어, 많이 밀렸어요. 그래서 오늘 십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졌는데, 저는 이 재료가 소멸된 게 아니라서, 예, 그냥 받았습니다. 조건 소량 쭉 내릴 때. 예. 그래서 지금 평단가 근처에 있어요. 어쨌든 저는. 예, 그래서 뭐 크게, 예, 밀릴 일이 있을까 싶은데 뭐 밀려도 어쩔 수 없죠. 근데 어쨌든 사월달 안에는 저는 그래도 이 키네마스터가, 어, 굉장히 큰 기업하고 좀 매각 얘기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예, 왜냐면 굉장히 매력적인 기업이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 더 내려온다면 분위기 봐서 다시 잡을 생각입니다. 더 잡을 생각이에요. 자, 디스플레이텍은 보유하고 있지 않고요. 음, 이 한국 전기차 충전 서비스 이십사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데 현대차가 인수한다는 썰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 망설였죠. <laughs> 이십일선 또 기다리다가, 예, 요번에야말로 진짜 이십일선 근처에만 다시 잡아보겠습니다.
자, 지어소프트는 예, 조금 눌림을 줘가지고 매수 일단 했고요. 예, 마켓컬리가 좀 쉬어가는 것 같아요. 예, 걔가 가야 얘도 조금 움직일 것 같은데 마켓컬리와 상관없이 오아시스가 또 독자적으로 또 얘기 나올 수 있으니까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 요거는 추세를 탄 것 같아요. 그래서 추세가 크게 무너지지 않는 한은 계속 모아갈 생각이고요. 자, 케이티비 투자증권, 음, 제가 오일선 정도 오면 생각해 보려고 했는데 오늘 갑자기 확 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기다렸습니다. 십일선이나 아니면 십일선과 이십일선 사이 정도, 예, 한번 고민해 보려고 하고요. 예, 백 퍼센트 자회사 벤처캐피탈하고 있는 케이티비 네트워크가 올해 이제 상장을 목표로 한다고 하죠. 목표입니다. 상장한다는 게 아니고. 근데 어쨌든 이 벤처캐피탈 이 기업 자체가 워낙, 어, 탄탄하고 매출도 크고 하기 때문에 케이티비 투자증권의 예, 지분 가치가 굉장히 높아질 걸로 예상이 되어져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눌림목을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날 횡보하고 있죠. 예. 어, 지금 그러니까 다날이 뭐 페이코인도 있지만 다날 엔터라는 자회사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케이큐브라는, 어, 어떤 벤처 그 저 집합 투자 거기에다 사 점 삼삼 퍼센트를 얘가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두나무 십일 점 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 그러니까 두나무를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는 거라고 봐야겠죠. 다날 엔터가. <laughs> 그래서 이제 굳이 두나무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그런 관련이 있다라는 거죠. 이제 얘는 페이코인. 예. 그게 이제 얼마나 어, 활성화되고, 어, 좀 시장에 나오느냐, 그게 이제 핵심일 것 같고요. 요거는 밀리는 자리 보고 당분간 좀 횡보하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 자리 봐서 추가 매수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암호화폐 쉬어가죠. 예, 그래서 쉬어가는 건지 꺾인 건지 모르겠으나 일단 십사일날 코인베이스 상장을 하고 나면 약간 거기서 변곡점을 맞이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내려가면 내려가는 대로 조금 더 추이를 보려고 합니다. 뭐 구체적인 액션을 가-, 뭐 사거나 팔거나 하지 않고 일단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이제 박자를 잘 맞춰서 매수 매도를 잘 했는데 일단은 이제 코인베이스 상장이 임박했기 때문에 그래서 상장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좀 결정할 생각입니다. 자, 옵티시스는 매수했고 툭 쳐줄 때 매도를 못 해가지고 다시 눌릴 때 추가 매수를 했는데 뭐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툭 쳐서 만 오백 원 정도 건들면 또 일부 매도하도록 하고요. 네, 케이씨티는 자, 매수하고 나서 흐름이 약간 깨진 느낌이 좀 있죠. 근데 디지털 화폐는 어, 지속적으로 암호화폐하고 쌍을 이뤄서 시장에서 좀 계속 회자가 될 것이기 때문에 요거는 또 추가 매수 자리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예, 오늘도 살짝 망설이긴 했는데 보통 내려오고 나서 반등이 충분히 나오고 다시 반락이 나오고 다시 돌아나갈 때 저는 매수를 하는 스타일이라 일단은 예, 대기를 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예, 재료 종목 예, 저 리뷰를 마치고요. 어, 재료 종목들이 어떻게 좀 참고가 되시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제가 영상을 하루에 이제 주식 선물, 그다음에 재료 매매, 일정 매매 이렇게 올리는데 어, 너무 이게 어, 생각보다 <laughs> 봐야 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따로 그 주식은 계좌를 갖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유튜브 하려고 이제 따로 또 이 있던 계좌를 활용한 해서 소, 소량씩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거 매일매일 또 체크하고 이러기가 조금 피곤하기도 하고, 그래서 아, 주식 선물 그거는 뭐 원래 하는 거니까 주식 선물하고 일정 매매 요것만 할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어요. 세 개씩이나 올리는 게 좀 어려워서. 그래서 뭐 재료 종목은 조금 뭐 큰 변동이 있거나 그럴 때 예, 한 번씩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걸로 할까 지금 그런 고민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저는 또 내일 예, 다른 종목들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